소프트뱅크가 창업 구 년째에 접어들며 사업이 본격적으로 확장되는 시기인 천구백구십 년 그는 한국 국적을 버리고 일본으로 귀화를 결정한다. 당시 일본 내에서는 외국 국적자에 대한 차별과 제한이 컸다. 사업상 필요한 여권 발급과 행정 절차 등에서 불편함이 많았고 한국 국적을 유지한 상태에서는 투표권조차 없었다. 하지만 귀화 과정에서 그는 한국 성씨 손을 지키기 위해 특별한 방식을 썼다. 일본 법무성은 손이라는 성이 일본에는 없다는 이유로 일본식 성씨로 바꾸도록 요구했으나 그는 일본인 아내의 성을 먼저 손으로 바꾼 뒤 아내의 성을 근거로 자신의 성도 손으로 유지하는 묘수를 썼다. 이는 자신의 뿌리를 지키려는 그의 강한 의지였다. 이후 손정의의 사업 영역은 빠르게 확장되었는데 마윈의 창업 아이디어만 듣고 작은 벤처기업이었던 알리바바에 이천만 달러를 투자했는데 삼천 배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했다. 이천십삼 년엔 미국 사 위 통신사 스프린트를 이백십육억 달러에 인수했고 이천십육 년에는 영국 반도체 기업 에이알엠을 삼백이십억 달러에 인수하는 등 과감한 투자를 이어갔다. 특히 대한민국 쿠팡에 총 삼십억 달러를 투자해 물류 네트워크 구축에 큰 도움을 줬다. 손정의의 최근 타깃은 에이아이 혁명의 중심에 있는 오픈에이아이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통해 사 년간 최대 오천억 달러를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에 투입할 계획이다. 인공초지능 시대가 삼십 년 안에 도래할 겁니다. 나는 이를 실현하기 위해 태어났다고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첨단 기술의 최전선에서 살아온 그였지만 자신이 겪었던 차별과 아픔을 바탕으로 사회적 약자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여주는 것도 잊지 않는다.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과 쓰나미 피해 복구를 위해 개인 자격으로 약 백억 엔 약 천삼백억 원을 기부한 사실이 널리 알려져 있다. 또한 은퇴할 때까지 받게 될 모든 급여를 기부하겠다는 의사를 언론 등을 통해 밝힌 적도 있다. 어린 시절 겪은 아픔은 그에게 더 큰 꿈을 꾸게 한 밑거름이 되었고 성공 후에는 같은 아픔을 겪는 이들을 돕는 데 앞장서고 있다. 삼일티비.